안녕하십니까, 투이컨설팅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타임스퀘어의 화려한 광고판이 모두 꺼진 세상을. 말도 안 돼 하시겠지만 디지털 세상에서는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AI가 쇼핑을 대신하는 순간 광고는 아무도 보지 않는 간판이 됩니다. 65조 원. 이것이 아마존이 1년 동안 광고로 벌어들이는 돈입니다. 전 세계 광고 시장의 거대한 축이죠. 그런데 이 돈이 5년 안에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AI는 광고를 보지 않습니다. 오늘은 광고 비즈니스 모델의 붕괴를 다룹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채울 새로운 패러다임 AIO를 소개하겠습니다. SEO는 끝났습니다. AIO의 시대가 옵니다. 먼저 기존 광고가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복습하겠습니다. 광고의 황금 공식. 1. 노출. 1만 명에게 광고를 보여줌. 2. 클릭. 그중 100명이 클릭. 클릭률 1%. 3. 전환. 그중 5명이 구매. 전환율 5%. 광고주는 노출 횟수나 클릭 횟수에 돈을 냅니다. 이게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이 부자가 된 비밀입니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주목, attention입니다. 광고는 당신의 눈과 시간을 훔쳐야 작동합니다. 네이버 검색, 상단 광고 먼저 노출, 유튜브 영상, 5초 광고 강제 시청, 인스타그램, 피드 중간중간 광고 삽입. 당신의 주목을 판매하는 것이 플랫폼의 비즈니스입니다. 검색 광고가 특히 강력했습니다. 사람들은 겨울 패딩을 검색하면 광고인 줄 모르고 상위 결과를 클릭합니다. 기업들은 검색 1페이지에 오르려고 SEO에 수백억을 쏟아붓습니다. 키워드 최적화, backlink 구축, 컨텐츠 마케팅.
검색 1위는 매출 1위였습니다.
아마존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검색 결과 자체를 돈 주고 삽니다. 무선 이어폰 검색하면 상위 4개는 광고비 낸 제품입니다. 정작 리뷰가 좋고 가성비 좋은 제품은 스크롤 내려야 보입니다. 2024년 아마존 광고 매출 약 500억 달러. 이게 아마존이 소매업이 아니라 광고업으로 돈 버는 증거입니다. AI는 시각적 자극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예쁜 모델, 화려한 로고, 할인 빨간 글씨, 무시. 0.1초 만에 HTML 코드를 읽어서 광고 태그, AD, sponsored를 걸러내고 순수한 가격, 스펙, 리뷰 데이터만 추출합니다. 이건 애드블록의 완벽한 진화판입니다. 예전엔 사람이 애드블록을 설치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30%만 사용했죠. 이제는 모든 AI 에이전트가 태생적으로 광고를 차단합니다. 여러분이 챗GPT에게 좋은 노트북 추천해줘 라고 하면 챗GPT는 광고 상품이 아니라 객관적 데이터 좋은 제품을 찾습니다. 광고비를 아무리 많이 써도 소용없습니다.
광고 수익의 핵심은 클릭입니다. 그런데 AI 에이전트는 클릭을 하지 않습니다. API로 직접 데이터를 가져오니까요. 클릭이 사라지면 CPC, 클릭당 비용이 붕괴합니다. 2026년까지 클릭 수가 30% 감소, 2028년까지 70% 감소할 것이란 예측이 나옵니다. 이건 가설이 아닙니다. 이미 시작됐습니다. 구글 내부 데이터에 따르면 Z세대의 약 40%가 점심 메뉴를 찾을 때 구글 대신 틱톡이나 인스타그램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는 AI 검색, 챗GPT, 퍼플렉시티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검색 광고 시장이 잠식당하고 있습니다. 1편에서 아마존이 왜 퍼플렉시티를 고소했는지 기억나십니까? 바로 광고 매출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AI가 아마존에 직접 접속해서 광고 없이 최저가만 골라간다면 아마존의 연간 500억 달러 광고 수익이 위협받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겁니다. SEO는 죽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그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검색 엔진을 최적화해봤자 사람들이 검색 엔진을 안 쓰면 무슨 소용입니까? 이제는 AI 에이전트를 최적화해야 합니다. 이것이 AIO입니다. AIO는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AI가 당신을 찾는 기술입니다. SEO가 사람이 검색하면 1위에 뜨게 하는 거였다면 AIO는 AI가 추천할 때 당신을 선택하게 하는 겁니다. AIO의 4대 원칙을 공개합니다. 1. 구조화 데이터. AI가 읽기 쉽게 JSON 형식으로 정리하십시오. 2. 투명한 정보. 가격, 재고, 리뷰를 숨기지 마십시오. AI는 거짓말을 싫어합니다. 3. AI 접근 허용. robots.txt로 막지 말고 API를 열어주십시오. 4. 신뢰 신호 구축. 객관적 인증. 예를 들어 금융감독원 인가와 투명한 평가를 제공하십시오. 이 네 가지를 지키면 AI가 당신을 추천합니다. 결제 플랫폼 스트라이프는 2024년 중반에 에이전트 Toolkit을 공개했습니다. AI 에이전트가 금융 기능을 쉽게 가져다 쓸 수 있도록 AI 친화적 도구를 미리 만들어 배포한 겁니다. 결과 챗GPT, 클로드 같은 AI들이 결제 기능이 필요하면 가장 쉬운 스트라이프를 선택하게 됩니다. 선점한 자가 표준이 됩니다. 금융권은 어떻게 AIO를 적용할까요? 신용카드 예시로 설명하겠습니다. SEO 시대, 카드 홈페이지에 예쁜 사진과 최고의 혜택, 문구. 사람이 와서 읽고 감동하길 기대. AIO 시대, AI가 읽을 수 있는 구조화된 API 제공.
AI가 여행 많이 가는 고객에게 이 카드를 자동으로 추천합니다.
화려한 광고보다 정확한 데이터가 이깁니다.
마케팅 예산을 재분배해야 합니다. 앞으로 3년 안에 광고비의 50%는 효과가 없어질 것입니다. 그 돈을 어디에 쓸까요? API 인프라 구축, AI가 접근 가능하도록, 데이터 품질 관리, 정확하고 최신 정보 유지, AI 플랫폼 파트너십, 챗GPT, 클로드와 제휴. 광고 영업팀을 줄이고 API 개발자를 채용하십시오. 갑작스러운 전환은 위험합니다. 단계적 로드맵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기존 SEO 광고는 유지하되 AIO 준비를 시작하십시오. 2026년부터는 광고 예산을 점진적으로 줄이고 API 투자를 늘리십시오. 2028년 이후는 완전히 AIO 중심 마케팅으로 전환하십시오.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움직이십시오. 내일 아침 이것부터 확인하십시오. 하나라도 아니오라면 당신 회사는 이미 뒤처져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항목, 챗GPT에게 우리 회사를 물어봤을 때 추천되는가? 지금 당장 테스트해 보십시오. 안 나온다면 그게 현실입니다. AI는 당신을 모릅니다. 우리는 B2B라서 괜찮아요. 절대 아닙니다. B2B 구매 프로세스도 AI 에이전트가 침투하고 있습니다. 기업 구매팀장이 AI에게 말합니다. 사무용품 공급사 세 곳 찾아서 견적 받아줘. AI 에이전트가 RFP 작성, 공급사 검색, 견적 요청, 조건 비교, 최종 추천. 영업사원을 만날 기회조차 없어집니다. B2B 기업도 지금 당장 AIO 준비하십시오. 오늘 배운 것을 정리합니다. 광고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형태가 완전히 바뀝니다. 화려한 배너 대신 정확한 데이터가 광고가 됩니다. SEO 대신 AIO가 마케팅의 핵심이 됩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3년 뒤 광고비는 물뿌리기가 됩니다. 광고를 막을 수 없다면 AI 자체를 막으면 되지 않을까요? 캡차가 바로 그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뚫렸습니다. 다음 4편에서는 캡차의 딜레마와 새로운 해법, KYA 인증 체계를 다루겠습니다. AI를 막을 것인가, 인증할 것인가? 광고의 종말은 무서운 이야기지만 동시에 기회이기도 합니다. 먼저 AIO를 이해하고 준비하는 기업은 새로운 시장의 선점자가 될 것입니다. 늦게 따라가는 기업은 광고비만 날리다 도태될 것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